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내당교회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을 위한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내당교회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제삼십 회 나눔의 잔치를 열었습니다. 내당교회 나눔잔치엔 생필품과 다양한 먹거리 등이 준비됐습니다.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을 만나지 못하고 사랑의 선물로 대신 나눠드리는 것으로 이어갔었는데요. 이제 지역 주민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나눔의 잔치를 삼십 회째 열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교회에서 발급한 초청장을 지참한 듀류동과 내당동 일대 주민들은 행사장에서 생필품과 농수산물 등의 상품을 시세 가격의 삼분의 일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너무 편하게 잘 돼서 하시는 분들은 오늘 좋으실 거예요.
오늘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큰 즐거움이 인사하겠습니다. 공장님 감사합니다. 또 CBS 대구 본부.
한국에 그 공덕교회 장로님 그거는 좀.
어, 다 함께 찬송가 예수 사랑하심은 삼 절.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하나, 둘, 셋.
와주세요. 권사님, 집사님, 이 설탕 파는데 좀 와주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여기, 여기, 여기. 판매, 판매. 네, 부추전 사고 핸드폰 잊어버. 네, 설탕 전에 천천히. 자, 지금 소리 내세요. 네, 김밥도 있어요. 부스에서 맞으면 사, 거기서 파십시오. 자, 돈 만 원이 시중에 사실 오늘 지금 삼만 원치 물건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백 분이 지금 안에 들어와 계세요. 이백 분이 오늘 시장 저기 다 보고 있어요. 자, 부추전 어떻게 될까? 부추전이.